종교적 의식, 어, 말하자면 예배, 헌금, 봉사, 전도 이런 것들이 나를 의롭게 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거를 잘 분별하셔서 종교의 의식과 행위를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 세 영이 히브리 음으로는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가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가로되 되었다 하니 번개와 음성들과 내성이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어, 땅에 있는 동안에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역대 가장 큰 지진이 몇, 몇 도일까요? 몇, 몇 도일까요? 막 십 도? 어, 지진 어, 칠 도만 해도 엄청난 건데 십 도? 그, 그동안 인류의 지진이 있었던 중에 이런 지진이 없었다라는 것들. 이제 이게 에, 세상의 변화죠. 변화. 어, 이런 것들을 타 종교에서도 보면은 뭐 개벽이 일어나느니 인류의 만년 역사에 이런 개벽의 순간이 오느니 우주의 전 우주 시대, 후 우주 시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는데 그런 것들로 마귀들이 예, 유혹하지요. 그래갖고 이제 뭐 무슨 종교예요? 그 이제 금방 또 까먹었네. 그런 것들 에, 방송도 있죠. 그런 것들 개벽 이 얘기들 하는, 여러분 개벽을 아십니까? 하고 뭐 책 주는 뭐 그런 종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항상 하나님의 컨셉에 대하여 코스프레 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이제 다시 한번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마귀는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어, 영의 존재, 영의 세계 존재이기 때문에 마귀들이 하나님을 잘 알아요. 마귀들의 체계가 하나님을 참 많이 잘 알아요. 그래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갈 때 풍랑이 일었잖아요. 그때 예수께서 어떻게 해요? 풍랑아 잠잠하라, 파도야 멈춰라, 바람아 멈춰라 했더니 멈췄잖아요. 바람도 잔잔해지고. 그랬을 때 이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이분이 누이기 시기에, 누이 시기에 이런 어, 자연도 풍랑도 바람도 순종하는 거. <laughs> 예수님의 제자들은 몰랐죠. 실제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는 자들은 예수님이 몰랐죠. 하여튼 예수님 저분은 참 대단하신 분 같은데 저분은 과연 누이시기에 이런 기적을 행하실까? 제자들은 참 예수님을 그 당시는 몰랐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을 이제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되는데, 거라사 지방에 갔을 때 그, 그 무덤에 있는 귀신 악한 세력들은 어떻게 알아요? 군대 귀신은. 예. 예수님을 보고 알아보잖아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하나님의 아들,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 있습니까? 하고 예수를 알아보잖아요. 이 영적인 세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 마귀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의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마귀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이 모든 것들 지금 세상에 인간이 조직해 냈던, 창안해 냈던 종교들 다 마귀가 창안해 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이렇게 흉내를 낸다고요. 컨셉을 흉내를 내요. 그래서 번개와 음성과 뇌성 이런 것들, 예, 지진이 일어나고 어, 사람이 땅에 있는 동안에 지금까지 이런 큰 지진이 없었더라. 십구 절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잔을 받음에. 그 큰 성 바벨론은 어디예요? 마귀가 거처했던 음, 근거지지요. 거기를 초토화 이제 시키는 거예요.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가 없더라.
예. 모든 이제 만물들이 이제 없어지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건물이 있을 때 새로 거기를 복원하려면 어떻게 돼요? 그거를 다 허물고 싹 쓸어 없애고 난 후에 새로운 터 위에다가 다시 짓잖아요. 그의 그런 의미예요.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가 없더라. 십육 장 이십일 절, 그 중수가, 중수란 말은 무게예요. 그 무게가 한 달란트. 한 달란트는 어, 그 당시에 무게의 단위인데 우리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킬로그램으로 따지잖아요. 한 달란트는 삼십이 킬로그램이에요. 삼십이 킬로그램. 쌀, 쌀 이십 킬로그램, 이제 한 마리 이십 킬로그램지요. 쌀 이십 킬로그램. 여러분 쌀 이십 킬로그램 들어봤죠? 그 쌀 이십 킬로그램에 또 십 킬로그램를 더한 삼십이 킬로그램 정도, 그걸, 그거, 그만한 크기에 에, 뭐가 떨어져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에게 내림에, 잘 들으세요. 이게 지상에 떨어진다는 게 아니에요. 요즘도 한여름에 이상 기온으로 보면 야구공만한 이제 우박이 땅에서 떨어지면 막 자동차 유리창도 깨지고 막 온갖 그 밭작물들은 다 초토화되죠. 야구공 같은 우박이 떨어지면 사람도 죽잖아요. 그런데 마지막 때에는 뭐라 그래요? 여러분, 저는 이 성경의 기록대로 말씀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제 얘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삼십이 킬로그램나 되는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에게, 그냥 자연 초목에게 아니에요. 사람에게 내림에 사람들이 그 박제로 인하여 하나님을 훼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이런 어마어마한 우박이 막 떨어지는 거예요. 사람을 향해서. 사람을 골라서 이제, 왜냐하면 바다도 강도 피로 변하여 다 죽게 되었잖아요. 삼분의 일이 죽는 게 아니라 그랬죠. 이제 모든 생명들이, 생명체가 다 죽더라. 이제 남은 건 사람이잖아요. 왜요? 각 섬도 없어지고 산악도 간데가 없더라. 이제 사람들만 남아서 어 이제 모든 재앙이 일곱 대접이 쏟아짐에 예, 마지막 재앙으로 끝나는 거예요. 이게 이 재앙이 끝이에요, 여러분.
지진도 그 사람의 여태 살아오는 동안에 이런 큰 지진이 없더라. 그러면 어마어마한 큰 지진이 일어나면은 해일이 일어날 것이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그 원자력 발전소들은 파괴가 될 것이며 거기서 나오는 방사선들 또 하늘로부터 내리는 이런 재앙들로 인하여 모든 생명체와 사람이 다 죽는 마지막 재앙이 끝나는 거예요. 십육 장 이십일 절로 끝나고 이제 십칠 장이 되면서 뭐가 돼요? 십칠 장, 십팔 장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별첨이라 그랬잖아요. 별첨, 별, 부록. 따로 십칠 장, 십팔 장은 뭐의 기록이냐면 어, 사탄의 세력인 짐승, 그 바벨론 성의 마귀 체계가 무너지는 그런 것들에 대한 기록을 따로 십칠 장, 십팔 장을 별첨으로 해서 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십칠 장, 십팔 장만 따로 이제 해석을 쭉 하고, 이것이 어, 오랜 기-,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단 하루에 일어나는 사건이에요. 단 하루에 안에 이 일이 일어나더라. 왜냐하면 십팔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루 동안에 그 재앙이 이르더라 하거든요. 여러분, 모든 해석과 근거를 성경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하늘에서부터 그런 삼십이 킬로미터나 되는 우박이 떨어진다라는 것이 무슨, 어, 상징적인 표현이겠어요. 그대로 되는 거죠. 바다가 피로 변하는 일것들, 이런 것들은 모든 우상의 신들을 제거하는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어, 이제 새롭게 함에 있어서 싹 이제 변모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에 이제 새 에덴을 복원하기 위한 지상 재림 직전에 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다음 시간에 이제 십칠 장, 십팔 장을 공부하고, 십구 장은 주님의 지상 재림, 이십 장은 천년 왕국의 도래, 백마탄자가 이 땅에 오고 또 천년 왕국의 에, 도래가 이십 장에 있게 되고, 그 천년 왕국 후에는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제 끝으로 있으면서 이십일 장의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펼쳐지고, 이십이 장에는 그 새하늘과 새 땅에 하늘의 성전이 이 땅에 내려와 마치 신랑이 신부가 신랑 앞에 단정한 것처럼 우리, 우리가 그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모든 인류 역사의 에, 기록들이 다 마감되는 그런 것이 이제 이십이 장으로 끝나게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